오늘 이제 미역국 대전을 한번 할 생각이에요. 훈이 형의 미역국과 회승 형의 미역국을 제가 냉철하게 아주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훈이 형표 미역국, 소고기 미역국이고요. 이게 회승 형 미역국인데 고기가 달라요. 일단 훈이 형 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
리액션 잘해야 된다. 근데 6개월 간다, 6개월.
고기의 식감, 미역의 식감, 간. 제가 좋아하는 맛 그 자체입니다.
오.
어우야, 마늘 안 넣었다.
말 잘해야 된다.
네.
회승이 2개월 간다.
야, 쟨 2개월이고 난 6개월이야.
하나, 둘, 셋.
노잼.
디테일 못 보셨나요?
아.
6개월 프리미엄 결제하셨어요.
내가 승구 거 끓였을 때에는 내가 더 맛있게 끓일 수 있다고 막 엄청 뭐라고 했으면서.
솔직히 내 거가 더 맛있긴 해.
뭐?
애들이 싸울 동안 우린 잘 먹자.